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을 굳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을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육 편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정의로우심을 찬양하는 찬송시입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자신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하며 선포합니다. 분명한 한계가 있고 구원할 능력이 없는 인간을 의지하지 말 것을 경고하며 오직 하나님을 도움 삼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모든 것을 돌보시는 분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선 상하고 갇히고 소외된 자들을 붙드시고 사랑으로 그들을 일으키실 뿐 아니라 악인들에게는 분명한 심판을 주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실 뿐 아니라 연약한 우리까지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일으키시는 능력 안에 거하고 고치시며 채우시는 은혜 안에 거하며 끝까지 함께하실 사랑 붙들고 소망 안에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고백합니다. 세상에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많지만 그것에는 결국 끝이 있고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자기 자신을 비롯해 다른 사람을 구원으로 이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완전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그 사랑과 은혜 안에 다시 일어나 소망을 꿈꾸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다스리시며 끝까지 사랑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진정한 힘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기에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이 하나님뿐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 바라보며 변함없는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